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줄여서 기촉법 또는 워크아웃법으로 우리에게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워크아웃은 유동성 위기를 겪는 기업이 채권단 75% 이상의 동의를 얻어서 경영 정상화 계획을 승인만 받으면 채권단으로부터 금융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이 워크아웃 제도인데요. 이 워크아웃의 근거가 되는 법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기촉법이 지난 15일을 기점으로 수명이 다해 효력이 없어졌는데요. 이 법은 2001년 한시법으로 제정된 이후에 효력이 다하면 다시 법을 제정하는 식으로 해서 6차례 운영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연장에 실패했고요. 이런 일이 있다 보니 지금 기업과 금융권에 비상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고금리와 고물가, 침체 등으로 안 그래도 기업들의 자금 사정이 악화되고 있는데 이 워크아웃 제도까지 사라지면서 기업들이 줄도산할 우려에 처했다는 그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우선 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 만들어진 배경이랑 이 기촉법에 근거해서 진행되는 워크아웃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면, 예전 IMF 외환위기 당시에 대기업을 포함해 많은 기업들이 유동성 위기를 겪으면서 부실해졌었는데요. 그러면서 엄청난 구조조정도 있었고요. 그런데 그때 기업들의 구조조정 과정이 시장 자체적으로만 진행된 건 아니었습니다. 기업에 돈을 빌려준 채권단하고 구조조정을 해야 할 기업 사이에서 정부가 중재자로 적극 나서면서 기업이 신속하게 자금을 융통할 수 있게 해줬고요. 구조조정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게 나섰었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제 IMF를 벗어나고 나서 이제 정부가 돌이켜보니까 이런 기업 구조조정 과정에서 시장에만 맡겨놓기보다는 정부가 주도해서 하는 이런 구조조정 과정이 기업 개선의 실효성이 있다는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구조조정에 정부가 개입했던 게 효과가 있었다고 그렇게 판단한 거죠.
그쵸. 당시에 구조조정이 시장 논리로만 이루어진 건 아니잖아요. 정부와 산업은행 같은 국책은행 등이 보증도 서주고 경영난으로 흔들리는 기업에 자금 지원도 해주는 식으로 구조조정을 시장에만 맡기지 않고 구조조정 과정에 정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했는데 이게 효과가 있었다고 본 겁니다. 그래서 2001년에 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라는 걸 도입해서 한시적으로 적용해 사용하기로 한 거죠. 앞에서 잠깐 말씀하셨지만 부실 위기에 처한 기업들이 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에 기반해서 워크아웃에 들어가게 되면 채권단이 100% 다 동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75% 이상만 동의를 하면 워크아웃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채권단 전체로부터 대출 만기 연장 등의 금융 지원을 받을 수도 있고요. 경영권을 유지하면서 구조조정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바로 법정관리로 넘어가지 않아서 워크아웃 제도라는 동아줄 이거 하나 있는 게 굉장히 큰 거죠.
워크아웃 이야기 나오면 자율협약, 법정관리 이런 말들이 같이 등장하는 것 같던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사실 자율협약이나 법정관리 모두 기업을 구조조정하는 방법인데요. 근데 먼저 기업의 유동성 위기가 왔을 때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게 자율협약입니다. 자율협약은 말 그대로 부실기업에 돈을 빌려준 채권단하고 기업이 자율적으로 맺는 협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조조정을 당하는 기업 입장에서 봤을 땐 가장 낮은 강도로 하는 구조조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율협약이 진행되는 과정은 기업이 우선 자율협약을 먼저 신청해야 되고요. 그럼 주로 은행들로 구성된 채권단들이 이제 이 기업이 자율협약을 했을 때 회생 가능한지를 따져보고 기업이 신청한 자율협약을 받아들일지 말지를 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율협약 같은 경우에는 채권단들이 자율협약하는 걸 100% 다 동의를 했을 때 진행할 수 있는 구조조정 방법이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채권단들 간에 각기 다른 목소리가 터져 나올 수가 있어서 부실 기업이 이 자율협약을 진행하기가 좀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라면 자율협약이 진행되면 부실기업은 대출 만기를 연장할 수 있고 새롭게 또 경영자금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가 있는데요. 대신에 채권단에서는 그 부실기업한테 보유한 자산을 매각하라든지 아니면 인력을 줄이라고 인력 감축 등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경영진들한테 기업 살리게 가지고 있는 개인 재산을 기업에 투자하라고 사재 출연 등을 요구할 수도 있고요. 그런데 자율협약 이게 약간 모순이 있는 게 개념적으로는 자율협약에 들어가게 되면 채권단에서 추가로 자금을 지원하는 구조조정안을 마련한다고 돼 있는데, 근데 이 자율협약의 특징상 이거는 뭐 법적 강제성도 일단 없고요. 그리고 채권자인 은행권이 주도로 하는 구조조정이다 보니까 은행들이 구조조정을 하는 그 과정에서 이왕이면 자기들 부실을 가장 적게 줄일 수 있는 방향으로 구조조정을 진행하려고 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부실기업에 추가적인 자금을 지원하기보다는 일단 은행들이 빌려준 돈을 최대한 안 떼이고 회수할 수 있는 방향으로 구조조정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자율협약을 통해서 부실기업이 재생하는 경우가 사실 좀 많이 드물다고 그렇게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법정관리입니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요거는 법원이 주도해서 하는 구조조정 방법인데요. 원래 취지로는 이 법정관리도 법원이 그 부실기업의 관리인을 지정하고 회사 운영을 관리감독하게 만들어서 그 기업을 다시 회생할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인데, 근데 현실은 오로지 부실기업, 그 기업을 살릴지 말지만 놓고 법원이 결정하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이 법정관리가 현실에서는 부실기업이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재기의 기회를 제공해주는 그런 구조조정의 과정이라기보다는 대부분이 법정관리를 통해서 정리되고 청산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 거의 대부분이라서 실제로는 거의 기업의 청산 절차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자율협약과 법정관리의 약점이 있으니까 그 중간에 워크아웃 제도 같은 걸 만든 거네요.
그쵸. 그러니까 자율협약은 채권자하고 기업 당사자 간에 자율적으로 하는 구조조정 과정이고, 법정관리는 법원이 주도하는 구조조정 방법이라고 보면 되고요. 워크아웃은 좀비 기업으로 내몰린 기업들이 기업 회생이나 파산 절차와 같은 법정 관리에 들어가지 않도록 구조조정 과정에 정부가 개입을 하는 건데, 이걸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을 기반으로 그동안 진행을 해왔던 겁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없어진 거고,
네. 아무튼 기촉법에 기반한 이 워크아웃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하자면, 이 워크아웃 제도는 자율협약하고 사실 구조조정을 하는 방법 자체는 거의 비슷해요. 부실기업에 자금 지원을 해주고 인력 감축하고 자산을 매각하는 등 부실기업을 구조조정하는 방법 자체는 거의 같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게 일단 이 워크아웃 제도는 법적 구속력이 있습니다. 이번에 사라진 기촉법에 근거해서 진행되는 구조조정이다 보니까 법적 구속력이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 구조조정의 성격 자체가 표면적으로는 민간 채권단이 주도하는 구조조정이지만 실제로는 구조조정을 하는 그 과정에서 금융감독원이나 금융위원회를 통해서 기업하고 채권단 사이에서 정부가 중재자 역할을 하게 돼서 정부가 구조조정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게 되는 부분이 많고요. 그리고 산업은행이나 기업은행 같은 국책은행을 통해서 구조조정에 직접 또 개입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앞에서 자율협약 같은 경우는 채권자인 은행권이 주도로 하는 구조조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은행의 손해가 가장 적게 가는 방향으로 이 기업 구조조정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워크아웃 같은 경우는 반대로 적극적으로 정부가 개입돼서 구조조정이 진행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부에서는 지역 일자리나 실업 문제, 사회 안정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아무래도 그 목적으로 자기들은 지원을 하는 거니까요.
그쵸. 그러다 보니 회생 가능성이 낮은 부실기업이라 하더라도 이왕이면 그 기업을 최대한 존속시키는 쪽으로 구조조정을 진행하려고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그 과정에서 이제 단점으로 국민 혈세인 세금이 과하게 투입되는 일도 생기는 거고요.
아무래도 정부가 끼면 구조조정이라는 의미가 약간 퇴색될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이번에 기촉법이 일몰된 거 생각해보면 그냥 들어도 더 쉽게 법정관리로 넘어갈 것 같은데요. 언론에서도 기업들 줄도산 우려 커지고 금융권까지 비상 걸렸다고 표현을 하던데, 그 정도 급한 거면 빨리 국회에서 법을 재제정하든지 해야 되는 건 아닙니까?
네. 지금 유동성 위기에 처한 당사자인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이 급한 게 맞겠죠. 근데 이 법도 예전부터 찬반 논란으로 진통을 많이 겪어왔던 법입니다. 서로 대치되는 양쪽 주장은 이거예요. 먼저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을 찬성하는 입장에서 하는 얘긴데요.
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라는 게 처음 생겨난 취지 자체가 지난 IMF 사태 때 기업을 구조조정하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미 효과를 본 제도이기 때문에 정부가 2001년에 이 법을 처음 도입해서 실행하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같은 취지에서 지금도 이 제도가 필요하다는 입장을 강조하는 거고요. 그리고 구조조정을 자율협약으로 시장에만 맡겨놓게 됐을 땐 이 자율협약이라는 성격 자체가 채권단의 이익을 많이 대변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구조조정 과정에서 기업의 정상적인 영업이 자칫 방해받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을 법적 근거를 통해서 제도적으로 제한할 필요도 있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구조조정하는 수요가 많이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상황에선 더더욱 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 더 필요하다는 입장을 내세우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 기촉법을 반대하는 입장은 어떻습니까?
반대로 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을 반대하는 입장은 이겁니다. 비슷하게 자율협약이란 게 이미 있는데 왜 굳이 비슷한 제도를 법을 새로 제정하면서까지 만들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서도 잠깐 살펴본 것처럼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에 근거한 이 워크아웃 제도라는 게 정부 개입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엄밀하게 회생 가능성을 따져가면서 살아날 기업이랑 청산될 기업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구조조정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요. 웬만하면 다 살리는 쪽으로, 정 안되면 최소한 버티는 쪽으로라도 부실 기업을 계속 끌고 가려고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구조조정이 진행되는 그 과정에서 경영위기에 처했다는 명분으로 부실 기업에 공적 자금만 계속 투입되고 또 투입되고를 반복하면서 부실 기업은 계속 부실 상태로 남게 되고 오히려 혈세만 낭비되면서 부실 규모만 더 키우게 된다는 거고요. 실제 그런 사례가 지금도 되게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부실기업에 투입돼야 할 공적 자금이 부실기업을 회생시키는 데 사용되기보다는 오히려 은행들의 손실을 보전해주는 용도로 쓰이는 경우가 더 많아서 시장의 자율적인 구조조정 기능이 괜히 이 법 때문에 많이 훼손된다는 겁니다. 게다가 지금까지 투입된 공적 자금에서 부실기업이 워크아웃에서 살아나 회수된 돈이 절반도 안 되는 부분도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이유이기도 하고요. 사실 외환위기 이후로 지금까지 진행된 구조조정 방법은 부실한 기업에 돈을 투입하고 나서 실질적으로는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게 전부였습니다. 정부가 구조조정한다는 명분으로 부실한 기업에 그냥 돈만 넣고 경기가 회복되기만을 기다린 건데요. 그동안 제대로 된 구조조정은 거의 없었다는 거죠. 사실 워크아웃 제도를 이렇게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에 근거해 진행하는 나라는 우리밖에 없습니다. 처음에 이 기업 구조조정 촉진법이 만들어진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금융제도적인 측면이라든지 시장 수준 자체가 미성숙한 단계여서 당시에는 이 법의 필요성이 인정이 됐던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는 우리 금융시장이 그만큼 많이 성숙한 데다가 M&A 시장도 많이 커졌고 또 규모가 커진 만큼 그만큼 시장에서 구조조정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많이 발달도 하게 됐고요. 굳이 지금 시점에 채권자의 재산권을 침해하면서까지 기촉법을 통한 워크아웃 제도가 필요한 건지 그런 부분도 의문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부실기업을 구제한다는 명분으로 정부의 관치금융이 구조조정에 너무 개입하는 건 아닌지 그런 생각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지난 2, 3년간 대출 만기 연장해주고 이자 유예해주고 기업들 유동성 공급해준다고 50조 플러스 알파 정책에다가 정부의 채무 보증까지 기업들이 워크아웃에 들어가지만 않았다 뿐이지 사실상 워크아웃에 준할 만큼 정부 차원에서 많은 지원이 있었다고 보는데요. 근데 여기서 또 워크아웃을 할 수 있게 된다고 해서 살아날 가능성이 얼마나 있을까요? 살릴 거 살리고 정리할 거 정리한다는 그런 구조조정이라는 단어를 어느 순간 우리가 연명치료하고 착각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